독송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수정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드립니다. 아침을 맞아서 저녁을 맞을 때까지 눈동자같이 지키셨다가 또 주님 머리 되시고 교회 주인이 되시는 주님 저녁 예배 참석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믿음 주시고 또 하나의 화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귀눈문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들과 함께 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는 슬픔도 많고 고난도 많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 세상에 정말 어느 하나 잘되는 것도 없지만은 하나님 의지하며 나갈 때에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감사를 누리고 사랑을 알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세상에는 이곳저곳에 많은 지뢰밭이 있습니다. 정말 한 발만 잘못 디뎌도 무슨 일을 당할지 어떤 일을 만날지 알 수 없는 세상, 불안한 세상, 미래가 어두운 이 세상을 주님 바라보며 나갈 때에 승리하게 된 줄 믿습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생명을 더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남은 생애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아갈 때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비전교회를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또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날 감사드리고 또 사랑하는 우리 정지영 목사님을 단에 세우셔서 말씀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아버지가 남은 생애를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많은 고민이 있지만은 주위의 환경 때문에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여러 가지 세상 같은 물질, 세상 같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이 고난이 우리 밥이 되고 앞길에 많은 장애물이 평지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남은 생애를 주님 앞에 맡기며 나갈 때 어떤 폭풍을 만나도 순풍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내 안전 보고 다다르는 그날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모두를 감사하고 사랑하리가 말씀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찬양을 올리겠습니다. 찬양.